전라감영 복원공사는 오는 11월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도심의 새로운 랜드마크로서 한옥마을과 연계해 다소 주춤거리고 있는 관광산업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인근 상인들은 주차장이 부족하다며 불편을 호소합니다.
공동 주차장이 없어가지고요. 손님들이 불편을 겁나게 해요. 그게요. 공동 주차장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공영주차장이 없어서 손님들이 많이 불편해합니다.
어때요? 그럼 불법으로도 주차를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죠.
공사가 진행 중인 감영 인근은 주정차된 차량들로 빼곡합니다. 주변 상가 고객들은 물론 인근 경찰서를 찾은 민원인 차량입니다.
차 댈 데가 없어서 이 빙빙 돌다 보니까 여기에 지금 공간이 있더라고요. 여기에 지금 주차하게 됐습니다.
전주시는 이 지역을 전라감영로 특성화 사업을 통해 보행자 중심의 길로 계획했습니다.
전라감영로 사업은 내년 상반기까지 전라감영 복원 시기에 맞춰서 전라감영부터 완산교 구간에 기존 그 인도 구간이 없던 구간을 보행자 편의를 위해서 보행자 중심으로 인도를 형성하고요. 주변 경관을 깔끔하게 정비를 해서.
하지만 아직까지 시민과 관광객들을 위한 주차 장소는 확보되지 못한 상황입니다. 역사 도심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정해져 주차장 신설 부지가 5곳이 결정은 됐지만 실행까지 상당한 시간이 예상됩니다.
일개소를 지금 감정평가 받아서 지금 조성을 하려고 우선 하고 있고요. 아마 내년도에 예산 확보해서.
하지만 이마저도 주차 대수가 20개면 정도에 그쳐 턱없이 부족한 상황. 감영이 복원되면 이곳은 수많은 관광객과 시민들로 북적일 것입니다. 하지만 교통체증과 심각한 주차난 역시 발생할 수밖에 없어 어떻게든 이를 해결하기 위한 고민이 필요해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원기입니다.